다음에 홈페이지 등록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안녕하세요. 홈페이지 제작 전문 업체 에이디커뮤니케이션입니다. 오늘은 다음에 홈페이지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미 구글이나 네이버 사이트 등록을 해보셨다면 더 쉽고 빠르게 등록하실 수 있을 텐데요. 훨씬 간단하고 쉽기 때문입니다. 함께 따라해보세요. 사이트 등록, 검색 등록이란 다음에 내 홈페이지를 업로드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다음도 기업에서 만든 하나의 플랫폼 사이트이기 때문에 별도의 신청이 없다면 노출되지 않습니다. 포털 사이트의 홈페이지가 잘 등록되어 있어야 더 많은 사람들에게 검색되어 홍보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홈페이지 이름을 고유명사 혹은 다른 업체에서 잘 쓰지 않는 단어로 지었다면 상위에 노출될 확률이 높아집니다. 그러니 홈페이지 이름을 어떻게 짓느냐도 정말 중요하겠죠? 다음 사이트에 접속하세요. 다음 사이트 맨 하단 검색 등록을 클릭하세요. 검색 등록 페이지에서 내 홈페이지 주소를 기입합니다. 네이버나 구글과는 달리 로그인이 필요 없습니다. 이미 등록이 되어 있는 경우 이런 창이 나타납니다. 이럴 경우 상단의 문의하기에서 신청자 정보 변경 문의 요청을 넣은 후 접수하여 검색 등록 수정을 합니다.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경우 도메인 입력 후 동일란에 모두 체크해주세요. 신규 등록 폼이 나오면 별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을 필수로 입력하세요. 제목에는 사이트명을, 설명에는 키워드를 넣듯이 작성하거나 간단한 회사 소개를 넣어보세요. 디렉토리에서 업종을 검색한 후 선택합니다. 신청자 정보 입력 후 확인 버튼을 누르면 사이트 등록 신청이 완료됩니다. 정보에 입력한 이메일로 신청한 내용 처리 결과가 발송됩니다. 하루, 이틀 기다려보시면 정상 등록됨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. 단 중복 콘텐츠나 준비되지 않은 페이지 등의 사유로 등록이 보류되는 경우도 있으니 유의가 필요합니다. 다음 사이트 등록이 어려우세요? 걱정 마세요. AD커뮤니케이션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